캡처하면 되겠다.
그죠? 슬리피 형님이 전화가 안 온다고 섭섭하대요.
네. 아, 진짜요?
네.
어, 그 형님.
<laughs> 안녕하십니까, 루시콕입니다. 자, 오늘은 바로 댕댕트레킹. 네, 댕댕트레킹 장소에 왔어요. 아, 사실 여기서 루시랑 어제 하룻밤 잤습니다. 오늘은 이제 댕댕 트레킹을 체험해 볼 건데, 일단은 루시 아침밥 먹이고 여기 좀 구경 좀 하다가 출발지로 이동해 보도록 할게요. 지금 루시랑 편의점 갔다 오느라 잠깐 여기 넣어놨는데 아주 털이 차에 미쳤어. 지금 또 털 천지야. 어쨌든 이제 루시 밥부터 먼저 먹이고 좀 구경해 보러 갈게요. 자, 루시야 밥 먹자. 어, 야, 개판이다. 어우, 털. 기다려 기다려. 가자. 우와, 야야야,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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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뛰지 마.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저 저 저 저 저 저 기다려. 제가 이거 입고. 야야야야. 아, 진짜 가만히 좀 있어 임마. 야, 기다려. 가자. 우와. 인사해. 루시 밥 먹자. 일로 와. 야, 금강산 도시 구경, 어? 트레킹 도시 구경이다. 밥 먹고 가자. 밥 먹어야지, 밥. 이제 사람 없는 데서 밥 주고 갈게요. 어우, 어, 힘들어. 아. 루시야, 신나? 야, 물부터 먹어. 그래, 물 한 잔 먹어 일단. 아, 어제 비 와가지고 진짜 루시랑 차 안에서 자는데 너무 시끄럽더라고. 루시는 잘 자는데 저는 잠을 하나도 못 잤습니다. 한 두 시간 잤나? 아, 죽겠어요. 야, 어디 갔어 또? 일로와, 루시 일로와. 밥 먹자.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돼. 배 아파. 딱 이만큼만 먹어. 야, 나도 밥을 안 먹었는데. 하, 저는 깡으로 갑니다. 많이 묵으라, 많이 묵어. 아, 벌써 다 먹었어. 어이, 잘했어, 루시. 어디가, 어디가? 야, 그거 뭐 없어. 일로 와, 임마. <laughs> 밥 먹었으니까 물 한 잔 먹고 와. 안 먹어? 야, 씨, 물 생명수야, 임마. 자, 이제 다 먹었지? 출발하자. 자, 이제 출발해볼게요. 가야지. 지난번에 독립이랑 산 올라가면서 느꼈어. 이게 목줄을 차고 올라가니까 이 목줄이 얘네들을 채더라고. 그래서 하네스를 또 구입했습니다. 기존에 다섯 개 있었는데 다 어디 간지 모르겠어. 이사 오면서 싹 다 잃어버렸어. <laughs> 자, 어쨌든 이제 출발합니다. 가자, 가자. 뭐야, 출발하자마자 바로 똥 싸. <gasps> 엄청 많이 싼다. 와, 엄청 많이 쌌어. 아주 건똥을 싸버렸네. 한가득. 가자. 오늘 루시랑 온 가장 큰 이유는 일단은 사실 이제 이것도 핑계 중 하나긴 한데 <laughs> 십이 킬로미터를 제가 못 걸을 것 같아요. 지금 양쪽 발목이 다 망가져가지고 양쪽 다 이렇게 발목 보호대를 찼습니다. 네, 양쪽 다 찼어요. 요즘 운동하다가 자꾸 발목을 다쳐가지고 어쩔 수 없이 좀 쉬운 코스, 그리고 이번에 칠 킬로미터 코스가 새로 생겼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코스로 가려고 합니다. 한번 칠 킬로미터 코스 오늘 완주해 볼게요. 많은 시청자분들한테 이제 대리 만족하실 수 있게, 네, 갑시다.
야, 사람 많다. 가보자, 가보자. 이쪽으로. 무진장 많네, 사람. 좀 이따 이제 저희 칠 킬로미터 코스는 이 곤돌라를 타고 저기 위에 올라가서 어, 산행하는 코스예요. 그래서 좀 이따 이걸 탈 겁니다. 일단 여기 구경 좀 하고 가자. 뭐가 이렇게 많냐? 일로 와, 루시. <laughs> 너 뭐 곤돌라 보고 깜짝 놀랐어? <laughs> 이거 위에 보고 있는 거 봐. <laughs> 위에 보고 깜짝 놀랐네. 일로 와, 리셉션 등록하고 가게. 이거 버려도 되나요, 여기도?
갈게요, 그럼. 어, 네, 그럼요.
네.
선물 받아요.
아, 선물이 있어. <laughs> 어, 물에 타먹는 거예요?
준비한 건 워터부스트입니다. 네, 맞아요. 물 잘 먹게 하는 약간 그런.
아, 감사. 아, 네. 감사합니다. 가자, 루시. 똥 싸고 이거 받았네. <laughs> 야, 보상이 큰데, 똥에 대한? 가자, 가자. 야, 뭐가 이렇게 많냐? 기념품 받는 곳 일, 이, 삼, 사, 오, 육. 일단 리셉션에서 등록부터 하고 한 바퀴 돌자. 우리가 지금 왔으니까 배번호표는 받아야지. 일로 와, 루시. 번호표 받고 가자. 응, 여기 줄 서야 돼. 줄 서, 줄 서, 임마. 어? 루시, 일로 와봐. 너 친구다. 엄청 크다, 너. 야, 너 크다. 몇 킬로예요?
이십 킬로그램 나와요.
와, 진짜 엄청 큰데. 야, 너도 큰 편인데, 야.
꼬리 무게가 이십 킬로그램인가?
<laughs> 덩치가 엄청 큰데요? 와, 엄청 크다, 너. 와, 대박.
루시코기님 맞으시죠?
아, 네, 맞습니다. 아, 그걸로 등록됐어요, 저?
네?
<laughs> 그 이름으로 등록이 돼 있어요?
네네.
아씨, 창피하게.
<laughs>
<laughs>
얘는 배번호표랑 케이블카 탑승권입니다. 케이블카 탑승권 코스 참여하실 때 꼭 지참해 주셔야 됩니다.
아, 네네. 네네, 이거, 저 뭐야, 몇 시부터 탈 수 있어요?
네. 저희 케이블카 탑승, 올라가는 탑승권 열 시부터 가능하십니다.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한 시간 동안 놀다 가야겠네. <laughs> 고생하세요.
네, 부스 구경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아, 네, 감사합니다. 야, 짐이 생겼어. 이거 차에다 놓고 가야겠는데? 짐을 또? 역시 이거 짐 좀 놓고 오자. 어, 짐이 자꾸 생기네. 아예 아싸리 기념품까지 다 받고 차에다가 싹 놓고 가자. 어, 그래야겠다. 야, 정신없지? 야, 내 평생 본 강아지 중에 오늘 제일 많아. 야, 미쳤다, 미쳤어. 이리 와, 루시. 아, 이거 혹시 다 넣어주실 수 있나요? 한번.
아, 예, 넣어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네, 여기 있습니다.
네, 고생하세요.
감사합니다.
자, 이거 차에 놓고 오자. 어? 강형욱님이다. 인사드리고 가자. 팬 서비스.
뭐든 뭐든 잘 나왔을 거예요. 감사합니다. 누가 찍어주세요.
어, 형님이 잠깐 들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셀카로 이렇게.
네.
아, 찍고 있는 거구나.
네.
캡처하면 되겠다.
그죠? 슬리피 형님이 전화가 안 온다고 섭섭하대요.
네. 아, 진짜요?
네.
어, 그 형님 왜 나한테도 연락 없던데.
<laughs>
<laughs> 아, 네, 연락해보겠습니다.
어, 연락 주시죠.
네.
네, 그러죠?
<laughs> 네.
네. 가자, 루시. 자, 차로 다시 복귀. 아, 차에 가서 이거 짐 다시 넣고, 자, 한 바퀴 돌아보고 출발하겠습니다. 이제 진짜 출발하자. 갑시다. 가자, 가자. 자, 이제 여기서부터 십삼 킬로미터, 육 킬로미터 이제 출발지입니다. 저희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칠 킬로미터로 출발할 거라 저 곤돌라로 타고 이동할 거예요. 그리고 예, 제가 직접 만든 애니메딕 퓨리가드, 예, 애니메딕 퓨리가드가 여기 댕댕 트레킹에 놓여져 있습니다. 다 같이 이제 건강하게 산책하시라고 제공해드렸어요.
사람한테도 뿌려도 돼?
뿌리셔도 돼요. 더 순해요, 사람 거보다. 네.
아, 사람 거보다 더 순해요?
네네. 건강하게 산책하십시오. <laughs> 어, 많이 이용하신다. 뿌듯하다. 오, 부족하겠는데, 수량이? 너도 한번 뿌리고 가자. 아, 다들 이용하시니까 뿌듯하네. 이제 제가 직접 만든 애니메딕 퓨리가드 댕댕 트레킹에서 다 같이 즐겁게 뿌리시니까 너무 뿌듯합니다. 잘 만들었다.
아, 그냥 이거 내려갔다가.
됐어. 가자, 루시, 이리 와. 이게 꼭 필요하다니까, 진드기 기피제가. 이 여름에 산행하기에는 무조건 필요해요. 그 밤에 집에 가서 막 진드기 딸려와가지고 집에 막 아우 끔찍해. 그때 연구소 팀장님이 말씀해 주셨다시피 사실 시중에 구십구 퍼센트 이상이 인증을 받지 않은 제품이에요. 진짜 기피제가 아닌 거지. 근데 저희 애니메딕 퓨리가드는 이제 농림축산검역본부에서 이제 인증받았고, 그리고 이제 뿌렸을 때 기피 효과가 실제로 나타나는 진짜 진드기 기피제입니다. 아, 그나저나 다들 즐겁게 뿌려주시니까 너무 뿌듯하네. 내가 서른네 살 먹고 한 일 중에 오늘이 가장 보람찹니다. 내 태어나서 최고 보람 있는 일이야, 오늘이. 다들 건강한 산책하십시오. 자, 이제 우리도 진짜 출발해보자고. 자, 다시 왔습니다. 곤돌라 타러. 여기 이벤트 존을 구경을 한번 하고 가자고. 어, 여기 포토존이네. 포토존이지만 혼자 와서 찍을 수가 없다, 여기서. 혼자 와서 찍을 수가 없어. 어, 아, 이런 협찬사들 업체들이 이렇게 있네. 아, 저기가 진짜 포토존이다. 어쨌든 루시아 이리 와. 저쪽도 한번 구경해보자. 아이, 아, 그래도 오늘 어제 비가 왕창 왔는데 날씨가 이렇게 좋아가지고 다행이야, 진짜. 약간 선선합니다. 산책하기 딱 좋은 날씨네. 응. 가자 가자, 일로 와. 어, 지금 푸드트럭도 있네. 이따가 갔다 와서 저기서 좀 먹어야겠다. 지금 먹었다가는 나 토할 수도 있어. 감당이 안 됩니다. 그럼 배 아플 거야 아마. <laughs> 귀여워. 안녕 안녕 안녕. 나랑 인사할 거야? 야, 너 되게 조그마다.
네.
주먹만 해. <laughs> 고생하세요. 자, 가자. 이제 올라가자. 자, 곤돌라 타고 이제 출발 지점으로 이동할게요. 칠 킬로미터 구간. 아이, 루시 잘 올라간다. <laughs> 잘 올라가. 어, 곤돌라 줄이 생각보다 기네? 저, 절로 돌아가야 되나 보다. 절로 돌아가자. <laughs> 아, 네. 일로 와, 루시. 들어와.
어, 죄송해요.
아, <laughs> 네. 가자, 가자. 티켓 받으셔야 되는데 안 받으셔. <laughs> 안, 루시 보고 계셨어. 아, 웃기다. 아, 기다려. 이제 너야. 루시 가자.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갈 수 있어. 할 수 있어. 못 가, 씨. 일로와. 씨, 일로와. 야, 이 새끼야. 왜 못 타? 여기 왜 못 타? 급하게 들고 뛰어왔네, 아주 그냥. 이거 근데 문 안 닫히나, 원래? 이거 원래 이러고 열고 가? 여기서 다치겠지? 어, 루시야, 이게 뭐야? 신기하지, 루시? 그, 내리면 안 돼. 루시 시점. 문 닫히겠지? 아, 닫힌다. 루시 놀랬다. 자, 이제 곤돌라 출발합니다. 청룡열차 같아. 루시야, 저 앞에 보고 싶지? 와, 출발한다잉. 오, 속도 붙는다. 가자! 오호! <laughs> 루시야. <laughs> 루시야, 이거 봐. 야, 맨날 바닥에서 지상고 십오 센티미터에서 처음 올라왔지, 이렇게 높이. 이렇게 공중에 떠 있는 건 처음인 것 같은데, 거의? 루시야, view 봐라, view. View 봐라, view. 야, 죽이네. 너 왜 떨고 있어? <laughs> 무서워. 떤다, 떤다. 다리 덜덜 떤다. 루시 무서워? 루시 무섭대. 구경해, 임마. 이런 기회 흔치 않아. 곤돌라를 탈 수 있는 기회가 흔치 않다고. 밖에 보고 있는 거 봐. 야, 구름 속으로 들어간다. 구름 속으로. 얼마나 높이 올라가는 거야? 위에는 춥겠는데? 가보자. 루시아, 구름 속으로 가보자. 무섭다. 약간 영화 미스트 같네. 괴물 나오는 영화 있습니다. 그 안개에서 외계인이 막 사람들 잡아가는 거. 오, 때마침 이제 막 도착했네요. 자, 내리자 이제. 가자. 아. 가자. 도착했습니다. 야, 구름에 가득 찼네 진짜. 대박. 야, 혼자서 포토존에서 사진을 못 찍어. 루시아, 구경만 해라. 너 찍어줄게. 야, 이 포토존 여기야 임마. 일로 와봐. 아이, 됐어. 가자 그냥. <laughs> 포기해. 예, 어쨌든 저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아, 이제 코스로 진짜 갈게요. 출발해야 돼 이제. 열 시 이십 분. 부지런히 움직여야지. 부지런히 갑시다. 아, 여기도 기피제 배치돼 있습니다. 예, 뿌리시고 가시면 돼요. 와, 구름 봐라, 구름. 안개 낀 거 봐. 자, 오늘 저희는 이제 새로운 코스 자작나무 숲으로 갑니다. 칠 킬로미터. 예, 가자 루시. 이제 진짜 제대로 출발을 해볼게요. 가보자. 가자 가자. 야, 진짜 코스에 구름이 엄청 빠르게 지나가네. 재밌네. 저기 응원하시는 분들도 있다. 안녕하세요. <laughs> 가자 가자 루시. 알지. 맹. 응원해주시는 분들이 있어. <laughs> 치어리더. 아, 오, 구름 멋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파이팅!
응원해주신 거 왜 이렇게 웃기지? 눈높이에 맞춰서 응원을 해주셔요. 네, 사람 눈높이 말고 강아지 눈높이. <laughs> 가자. 알지. 잘 올라간다. 자, 댕댕트레킹 이쪽으로 가면 됩니다.
응? 루시 일로 와봐. 보물찾기 댕절전이 뭐야. 네 개 이상 보물을 찾아서 사진으로 찍은 후 인포메이션 없는 부스로 와주세요. 아, 그 댕댕트레킹 이벤트가 있는데 이 보물찾기 이벤트가 있었습니다. 근데 여기서 어떻게 찾아? 어디다 묶어놨을까? 이거 어떻게 찾아 이거를? 이거 찾다가 뱀 나올 것 같은데? 그냥 갈까? 가자. <laughs> 내 정선 경험상 뱀을 너무 많이 봤기 때문에 무서워서 안 돼. 야, 루시 잘 올라간다. 십사 킬로미터 코스로 갔어도 됐겠다. 응, 잘 올라가요. 역시 우리 코기들은 짬바가 있지. 강력해. 오히려 내가 힘들어. 내가 힘들어. 내가. 내 발목. 기다려. 천천히 가. 사람들이 많습니다. 야, 뭐야. 구름 위에 있어. 구름 위에 있다. 구름 위에. 응. 아무것도 안 보여. 야, 야, 루시. 와, 씨. 흘러가 버리냐. 야, 천천히 가. 천천히 가. 루시, 기다려. 어, 약간 뛰어가고 싶다. 길이 뛰기 딱 좋아. 트레일 러닝. 응? 루시 트레일 러닝 해야 되는데. 와, 결국 루시 트레일 러닝 하듯이 다 제쳐왔습니다. <laughs> 계속 앞으로 나가. 루시가 힘이 남네. 지금 대충 이 킬로미터 걸었는데 루시가 체력이 좋아요, 역시. 웃긴 게 공통적으로 이 목양견 친구들 있잖아요. 지금 앞에도 있는데 보더콜리, 웰시코기 이 친구들이 다 앞으로 찔러 나가. <laughs> 저 친구도 계속 뛰고 있어 지금 앞에서. <laughs> 아, 웃기네. 야, 진짜 좋다. 근데 여기 숲 구름 위를 걷는 느낌이에요. 진짜 상쾌하다. 피톤치드 뿜뿜. 비염 때문에 내 콧물도 뿜뿜. 뭐야, 이쪽이야? 강철 자작나무 칠 킬로미터 이쪽 방향. 어, 뭐야 여기, 여기 피크닉 장소인가 보다. 루시 물 먹고 갈까? 물 먹고 가자 그럼. 루시 일로 와봐 잠깐. 물 먹자. Come on. 물 많이 먹어라. 야, 물 먹어. 알았어, 삐삐야. 물 먹어 빨리. 삐삐 소리 반응하고 있어. 루시 물 먹어. 일로 와봐. 선생님, 이거 진드기 이거 뿌리시면 바로 도망갈 거예요 지금.
진짜요?
네, 기피제인데 동물검역본부에서 인증까지 받은 거라서 안전한 거예요. 다 한 번씩 뿌리십시오. 애들 배 쪽이랑 가슴 이쪽 하고 손으로 이렇게 좀 이렇게 만져서 문질러 주세요. 또 뛴다.
야, 김춘배 일 위.
<laughs> 난리 났다.
아, 놀 거라고. <laughs> 놀 거라고.
가자.
네가 해라 그냥. 꼬질땡 일 아, 감사합니다.
고생하쇼. 네, 고생하쇼. 네, 고생하쇼. 가자. 오늘도 뿌듯한 일을 하나 했습니다. 찐득이는 못 참지. 어, 이제 진짜 자작나무 숲다운 길이 나왔네요. 자작나무. 이게 오일이 많아, 이 껍데기에. 그래서 이게 불쏘시개로 쓰기 엄청 좋아요. 기름져서. 아, 근데 날이 시원하니까 하나도 안 힘들어. 독립이랑 지금 무의도 가서 산 올라간 게 훨씬 힘듭니다, 지금. 지금 하나도 안 힘들어. 물도 한 입도 안 먹었어. 그냥 단지 발목이 아플 뿐. 아, 이건 내 관절 탓이다. 미안하다, 루시야. 내가 너를 못 따라가네. 아.
나 믿지? 우린 할 수 있어. 어. 이제 삼 점 오 킬로미터 왔네요. 딱 반 왔네. 제일 긴 코스 할 걸 그랬나? 십삼 킬로미터인가? 네, 루시가 체력이 많이 남습니다 지금. 아우, 미끄럽다 진짜. 비가 많이 와가지고 너무 미끄러워 바닥이. 야야야, 오, 오, 루시야, 오, 야야야. <laughs> 야, 씨, 나 자빠져 임마. 아, 야, 비 내려서 물 흐르는 거 봐. 깨끗하다. 가재 나올 것 같다, 가재. 아, 평상도 있고 좋네. 루시야, 여기서 바나나 먹고 갈까? 우리 바나나 하나 먹고 가자. 나 배고프다. 바나나 하나 먹고 가자. 넌 밥 먹었는데 나는 하나도 안 먹었거든. 뭐 좀 먹자. 아, 거기 잠깐 누워있어. 바나나 줄게. 아, 나 그나저나 진짜 발목 큰일 났네. 아, 아파. 발목 때문에 부담돼, 내려가는 게. 루시야, 바나나 먹자. 일로 와봐 잠깐. 아, 바나나 줄게. 야, 맛있지? 당 충전해. 음, 잘 먹네. 없어, 이제 끝. 없다, 없다. 아, 발목 아파서 큰일 났네. 내가 가방에 물이랑 이런 카메라 장비 같은 게 많아가지고 무겁기도 했고, 제 가방이 사실 지금 한 오 킬로그램가 넘어요. 오 점 오 킬로그램 정도 돼. 루시가 물을 많이 먹는 편이라 물을 많이 챙겼거든. 그때 발목이 부담되네. 아, 어, 아파. 아, 내 발목. 지금 사람 오니까 저기 친구 온다고 구경하네. 됐어. 자, 바로 출, 뭐야? 벌써 뛰어내렸어, 루시는. <laughs> 바로 출발해야지. 가자. 자, 이제 다시 출발합시다. 루시야, 이제 뛰어내려가지 말자. 나 발목이 너무 아프다. 천천히 가자. 옳지. 힘들 땐 내 핑계 대면서 쉬어가도 봐줌. 어, 찔리는데? 아, 내 발목 때문에 진짜, 씨. 어? 아까 그 친구다. <laughs> 안녕. 인사해. 인사해. 어, 안녕. 가자. 어. 아, 내 발목. 아, 미끄러졌어. 씨. 아, 발목 겁나 세게 삐었다, 지금. 아, 왼쪽 발목 큰일 났는데? 아, 다친데 또 다쳤어. 아, 아, 파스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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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계속 돌아가, 발목. 아, 발목 진짜 안 좋아. 큰일 났어. 아. 뒤에 보더콜리 친구도 따라오고 있어요. 잘생겼어. 방금 얘기하다 왔는데 루시랑 동갑이라고 합니다. 똑같이 일곱 살. 그래서 진짜 보더콜리들 체력 다 좋아. 아, 이제 나도 루시랑 놀아줄 수 있는 날이 얼마 안 남았나? 발목 때문에 아, 루시를 놀아줄 수가 없네. 큰일 났네. 아직 대한민국 독립만세도 남았는데 <laughs> 걔는 아직 훨씬 뛸 텐데 큰일 났어. 아, 내 발목. 고비다. 가자. 가자, 루시. 어?
<laughs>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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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너도 찍어줄게. 롱다리 한번 와봐. 아, 간단하게 오는데. <laughs> 간단하게 오는데. 루시는 온 힘을 다해서 점프를 뛰어야 돼. 여름이에요, 이름이?
네, 여름이에요.
아, 여름아! 여름아! 옳지. 야, 너 말 잘 듣는다. 아유, 아유, 좋아. 너 사람 좋아하는구나. 어, 사람 좋아해. 어, 그래, 루시 너도. 야, 뭐야, 고진감래야, 뭐야, 이거 view 뭔데? 댕댕 트레킹 마지막에 아주 그냥 빠지고 싶은 곳이 있구만. 야, 기가 막히네. view 죽인다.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루시 일로와.
네, 감사합니다.
일로와. 옳지. 히히, 루시야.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이...
저도 되게 싫더라고요.
<laughs> 아, 그래도 뿌듯하게 한 바퀴 싹 돌았네요. 칠 킬로미터. 루시한테 너무 이지했다. 나한테 하드했지. 아, 발목 때문에 이거 핑계 아니고 진짜 아파. 병원 가야 될 것 같아, 이거. 그 정도야. 야, view 봐라. 근데 우리 집 앞마당도 이렇게 깔아버릴까? 근데 그 잡초 관리 어떻게 할 건데? 자, 이제 곤돌라 타고 올라갑시다. 옳지. 아, 고생했다. 루시야, 뭐 먹으러 가자. 아, 지금 못 때려 넣어야 돼. 거의 한 두 시간 정도 걸렸네요. 하, 일단 뭐 좀 먹자. 근데 혼자 와가지고 혼자 먹어야 돼. 아, 익숙합니다. 맛있어. 맛있게 잘 먹었다. 음. 가자, 이제 루시야. 근데 이거 완주 메달은 어디서 받는 거지? 그 처음에 출발할 때 거기서 주신 건가? 가방에? 아까 아예 출발할 때 주셨나? 일단은 그러면 차에 가서 나 파스도 좀 뿌리고 약 먹고 다시 오자. 루시도 뭐 간식 좀 하나 줘야겠다. 가자, 루시 이리 와. 그렇지. 아, 잠깐 쉬고 있자. 아, 힘들다. 나도 너무 힘들다. 발목 아프고. 아, 이제 댕댕쇼 진행이 아직 시간이 많이 남아가지고 어, 일단 차에서 좀만 쉬다가 다시 나가보도록 할게요. 이따 구경하러 가야지. 어, 발목 아파서 안 되겠어. 약도 좀 먹어야겠다. 가자. 하나, 둘, 셋. 으쌰. 우와. 와, 차에서 거의 한 시간 잤어 지금. 어, 너무 피곤하네. 네, 루시랑 에어컨 켜고 푹 잤습니다. 어, 댕댕쇼를 세 시부터 하는데 지금 두 시 오십칠 분이에요. 가면 딱 하고 있겠네. 내년에 뭐 참석하실 분 계시면 돗자리 하나 챙기십시오. 꿀팁입니다. 안 그러면 저처럼 밥 먹어야 돼요. 바닥에 앉아서 혼자. 그리고 두 명 이상에서 오세요. 안녕. 와, 너 멋있다. 어디서, 어디서 사셨어요? <laughs> 야, 너 진짜 멋있다. 안녕. 이름이 뭐예요? 호두야. 호두. 루시, 이리 와봐.
이름이 뭐예요?
루시요.
루시. 루시?
예.
혹시 유튜버?
네. <laughs>
여보, 그 내가 구독하는 유튜버셨어.
호두, 제가 아는 그 호두인가요? 가끔 댓글에 호두 다시는 분 있으셨는데.
호두가 너무 이게 많잖아요.
네. <laughs>
루시랑 사진 찍자. 루시!
루시 이리 와봐.
호두.
친한 척 좀 해봐, 둘이.
어, 절대 안 하지.
<laughs> 어, 저희, 구도가 저희가. <laughs>
구도가 우리가 아니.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네. 아, 제가 이거 챙긴 게 있나 지금? 잠시만요. 혹시 이쪽에 계속 계실 건가요? 저 지금 차에 갔다 오려고 하는데 뭐 이쪽에 계시면 네, 제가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이쪽에 있을게요.
네, 됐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루시 일로 와봐. 갔다 오자. 아, 이게 구독해주셔서 감사드려가지고 드릴 건 없고 <laughs> 기피지밖에 없습니다. 지금 제가 갖고 있는 게 <laughs> 갖고 있는 게 없어. 물이랑 이 카메라밖에. 그래서 기피지라도 하나 선물로 드리고 가야지. 오케이, 하나 있다. 다행이다. 어, 이거 하나 드릴게요. 네. 그게 저 동물방역본부에서 인증받은 거라서 진짜 기피지예요.
진짜 필요했는데.
<laughs> 아, 아, 네, 막 쓰세요.
마침 샀어야 되는데 어제 그 일산 가서도 못 샀거든요. 어, 너무 잘 쓸게요. 저 댓글 남길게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laughs> 고생하세요.
루시 안녕.
<laughs> 가자, 루시야. 고생하세요. 네. 아하, 루시야 가자. 아, 신난다. 이게 댕댕쇼구나. 여기 사람들이 다 모여 있었네요.
이제 제가 포스트잇을 이렇게 조금 봤어요.
아, 댕댕쇼는 이제 저런 거였습니다. 어? 라이프펫이구나. 루시야, 너 광고했던 거잖아, 이거 라이프펫. 강아지 엠비티아이 하는 거구나. 한번 해볼까? 같이 가졌어. 조금 물고 도망가기. 이거.
이 친구는 이에스티제이.
어, 이에스티제이.
규칙적이고 실용적인 그런 강아지고요.
어, 아, 그러네. 안녕하세요. 혹시 쇼츠 광고도 광고주 하셨었나요? 마케팅 담당?
어, 네, 맞아요. 어, 아, 네네네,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어, 네, 안녕하세요.
네, 광고주 의리로 한번.
어, 어, 감사합니다.
라이프 <laughs> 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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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여기서 골라가시면 됩니다.
오늘은 고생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어, 이거, 이건 뭐예요?
안녕하세요. 어, 저희 여기서 룰렛 돌리시면 쓰리거든요.
아, 돌리고 들어가야 돼요? 아, 일로 와, 빠꾸해.
빠꾸예요?
네?
빠꾸예요?
아, 루시, 루시. <laughs> 빠꾸, 뒤로 와라. <laughs> 뒤로 오라고, 뒤로. 빠꾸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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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시. 예, 빠꾸 말고, 빠꾸 말고. 자, 어떨결에 갑자기 라이프펫을 봐서 이렇게 엠비티아이까지 해봤네요. 루시는 이에스티제이였네. 너도 T였구나. 어쩐지 너 좀 T답더라. 어? 자, 이제 다운이 있는 데로 갈게요. 시간이 됐어. 즐길 거 싹 다 즐겼습니다. 예, 이렇게 먹거리, 그리고 각각 브랜드들의 이렇게 이벤트들, 그리고 이제 강형욱 훈련사님의 저런 댕댕쇼 이런 행사들이 있고, 이렇게 트레킹하는 그런 행사입니다. 예, 그래서 이제는 저희 복실이랑 다운이 만나서 진짜 트레킹을 하러 갈게요. 거기가 리얼이지. <laughs> 거긴 야생이거든. 자, 가기 전에 메달 수여식이 있겠습니다. 메달은 목에 한번 걸어봐야지, 루시도. 완지 메달 메스 루시. <laughs> 이거 한번 깨물어. 엄마, 나 금메달 땄어. 가자. 알지, 고생했다 오늘. 으쌰. 올라가세요. 들어가.
복실아, 귀 좀 봐봐. 멀쩡해졌네. 어? 귀 멀쩡해졌어. 땜빵만, <laughs> 땜빵만 아직 그대로 있네. <laughs> 에이, 다운이. 루시 꺼내줄게. 안 돼, 안 돼, 안 돼. 차 긁혀, 새끼야. 하지마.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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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차 긁혀. 하지마. 루시 꺼내줄게. 안 돼, 안 돼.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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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바로 올리지마. 하지마. 올리지마. 바로 올리지마. 어, 가만있어. 가자, 루시 다 왔다. 왜? 예. 일로와, 루시. 하나씩 벗어. 어. <laughs> 아, 힘들어. 자, 이렇게 해서 정선 댕댕 트레킹, 예, 마무리 지었습니다. 이제 루시랑 다운이랑 복실이랑 오늘 편히 쉬다가 내일 다시 올라갈 예정이에요. 어쨌든 오늘도 이렇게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주에도 재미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복실이도 찾아왔네. 에이, 복실이 왔대요. <laughs> 하여튼 오늘 영상은 이제 끝. 복실아. 아, 이 새끼야. 다운아. 어, 이거 뭐야 이거 루시. <laughs> 너네 재밌게 놀아라. 어쨌든 진짜 끝. 바이바이. 뿅.